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NBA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NBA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7승 4패의 마이애미 대 6승 5패의 브루클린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이애미는 샬럿 원정에서 승리하며 연승을 이어갔다. 상대의 1쿼터 기세에 다소 주춤한 건 사실이지만 전반 하프라인 버저비터 3점 슛을 기록한 것을 비롯해 32득점을 폭발한 버틀러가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했고 아데바요의 골밑 존재감도 좋았다. 팀에서 큰 기대를 걸고 있는 하케스 주니어의 성장세도 가파른 데다 로빈슨의 부활 속에 외곽포도 잘 나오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루클린은 올랜도에 재역전승을 거뒀다. 또다시 부상이 발견된 시몬스의 최소 1주 이상 결장이 확정됐지만 주전 구간이 굳건했다. 팀의 에이스인 브리지스는 21득점을 해주면서도 상대 주득점원을 수비로 막아냈고 딘위디가 부진을 털어내는 29득점에 성공했다. 로니 워커와 스미스 주니어 등이 벤치에서 나서는 9인 로테이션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모습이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버틀러가 샬럿 원정에서 잘해준 마이애미가 살아났고 로빈슨과 하케스의 지원도 좋은 마이애미지만 여전히 히로의 이탈과 라우리의 부진이 있다. 또 브루클린은 클렉스턴이 rim protector로 나서기에 아데바요의 골밑 득점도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다. 존슨과 딘위디, 오닐 등이 외곽에서 브리지스를 지원할 브루클린이 마이애미의 연승 행진을 가로막을 것이다. 수비 위주로 두 팀이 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루클린, 승, 핸디캡, 브루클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6승 6패의 골든스테이트 대 7승 4패의 오클라호마시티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골스는 홈경기에서 미네에 연패했다. 커리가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음에도 꾸준히 경기를 앞서 나가며 승리를 노렸지만 4쿼터에서 상대를 막아내지 못했다. 경기 시작 2분 만에 탐슨과 그린이 싸움과 목조르기로 퇴장당한 여파가 클러치에 느껴졌다. 벤치에서 나선 루키 가드인 포지엠스키가 23득점을 뽑아냈고 루니의 골밑 수비도 있었는데 주축 선수 3명의 공백이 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오클은 세난전에서 36점 차 대승을 거뒀다. 향후 10년 이상 rivalry를 형성할 수 있는 웸반야마와 홈그렌의 대결로도 관심을 끌었는데 승부는 오클의 에이스인 알렉산더가 갈랐다. 야투율 62%와 함께 28득점을 기록했고 7스틸과 5어시스트 등으로 맹활약하며 세난을 압도했다. 진지하게 플레이오프 진출에 도전하는 이번 시즌인데 출발이 좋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오클의 승리를 본다. 탐슨이 돌아올 수 있는 골스지만 커리가 아직 완벽한 몸 상태가 아니다. 그린은 언제나 팀에게 안 좋은 쪽으로 해가 될 수 있다. 알렉산더가 매치업을 압도하며 주전 구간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홈그렌과 윌리엄스의 골밑 지원이 있을 오클이 골스에게 1패를 더 안길 것이다. 오클이 템포 푸시로 경기에 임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오클라호마시티, 승, 핸디캡, 오클라호마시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